클린스만은 2004년 독일 축구 국가대표팀의 감독으로 발탁돼 지도자로서 처음 이름을 올리게 되는데요. 초기 그에 대해 비평하는 사람이 많았지만 2006년 피파 월드컵 이후 그의 활약에 비평가들은 침묵했습니다. 3위 결정전에서 3대1로 포르투갈을 제압하며 점차 그 역량을 넓혀 국가적인 존경을 받게 되죠. 그를 지지하던 많은 축구팬들은 황제의 뜻을 가진 카이저에 빗대 열렬한 지지를 했고 그는 2006년 독일 올해의 축구 감독의 이름을 올립니다. 이후 클린스만은 2011년부터 2016년까지 미국 축구 국가대표팀을 맡았는데요. 클린스만은 콘카카프 골드컵 결승전에서 파나마를 1대0으로 꺾고 미국의 5번째 우승을 이끌어냅니다. 하지만 브라질 월드컵 이후 성적 부진으로 해고되는데요. 이후 2017년 독일 분데스리가의 헤르타 감독으로 선임되지만 10주 만에 감독직에서 물러나겠다고 발표하죠. 이후 2023년 2월 27일 클린스만은 파울로 벤투 감독 후임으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신임 감독으로 선임됩니다. 초반에 2023년에는 5연승, 7경기 연속 무패 등의 성적으로 시즌을 마감하며 나쁘지 않은 기세로 출발했는데요. 클린스만 감독은 과거 불화설 및 실언 논란이 있던 타 감독들과 달리 선수단에 대한 포용력과 인터뷰 스킬, 대표팀 분위기 등 전반적인 면에서 큰 논란 없이 순항 중에 있습니다. 이번 아시안컵 결과에 따라 향후 그에 대한 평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클린스만호의 아시안컵 정복기, 모두 함께 응원하며 승리를 기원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